자, 안녕하세요. 명민철학원입니다. 예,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. 오늘은 예, 눈 관상, 예, 눈이 제가 육십 퍼센트가, 아, 관상 중에 육십 퍼센트가 눈이라 그랬죠. 예, 오늘은 눈에 예, 부부궁하고 자녀운, 예, 이런 걸 좀 한번 볼게요. 어, 부부운이라든가 자녀, 예, 특히 부부운은 이렇게 눈으로, 어, 이렇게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남녀가 내도를 한다거나 이럴 때 또 그 눈으로 이제 알 수가 있거든요. 자, 이제 그 처음 이제 그 공개되는 내용이죠. 어, 부부궁 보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부부궁은 어디냐면요, 여기입니다. 눈썹, 눈썹 이렇게 뒤에요. 예, 눈썹 뒤에를 어미, 예, 그 뭡니까? 그 물고기 꼬리 같다 해서 어미, 그 다음에 이제 간문에서 이제 여기 눈썹 이렇게 보는 겁니다. 예, 눈썹을 이렇게 보는 건데, 만약에 있죠. 어, 우리 그 친구, 우리 그 저기라든가 이렇게 배우자가 여기가 갑자기 하얀 게 떴다. 하얀 거, 하얀 것은 서리거든요. 서리가 내렸다. 그러면 어떻게 되냐? 예, 지금, 예, 우리, 예, 저기, 예, 배우자는 애도를 하고 있구나, 이렇게 아실 수 있어요. 여기가 하얀 게, 하얀 게 이렇게 그 하얀 게 이렇게, 이렇게 그 하얗다는 게요. 음, 막 이렇게 하얗진 않습니다. 조금 하얀 식으로 이렇게 쫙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나와요. 그러다가 한 이, 삼 개월 지나면 없어집니다. 바람 피워도 이제 몰라요. 이게 초기에는 나타나는데, 예, 나중에 되면 이제 없어지는 거죠. 그리고 여기가 재 있죠. 재. 재라는 게 뭐냐면요. 음, 아, 이 여자 한번 볼까요? 이렇게 이제 검어지는 거. 이렇게 검은, 검은 게 거기에 끼었다. 아, 이게 부부궁. 예, 검은 게 이렇게 끼었다 그러면 저기가 안 좋은 겁니다. 뭐가 안 좋아요? 부부 관계가 지금 안 좋아했다. 이혼을 하든가. 아니면 여기 점이 이렇게 나신 분들 계세요. 점이. 점이 나시는 분들은 이렇게 그 굉장히 부부궁이 안 좋습니다. 점이 이렇게 나시는 분, 여기 점, 점, 예. 자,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점이 이렇게 나신 분들요. 어, 이게 지금 자녀, 이게, 이게 자녀궁인데 이 여자는, 예, 다른 얘기지만 자녀가 지금 안 좋아요. 이거 점 빼야 됩니다. 자녀가 다치거나 안 좋을 때 이렇게 나고요. 어, 아까 이 여자는 이제 그 여기가 거무스름하죠. 예, 이런 여자들은 그 지금 자녀가 안 좋구나, 예, 건강도 안 좋죠. 이렇게 푸르스, 여기가 이제 그 다크서클이라 해서 이렇게 내려오죠. 이렇게 쫙 이제 힘들고 그러면, 근데 여기가 이렇게 돼 있고, 예, 이렇게 시커매요. 이런 식으로요. 그리고 임신이 돼 있다 그러면은, 예, 자녀가 아, 딸이라든가 아니면 아들이면 난산 제왕절개 해야 된다. 이렇게 준비하세요. 어, 여기 눈 밑에. 그래서 눈이 관상이 육십 퍼센트거든요. 또 자, 하얀 거, 점, 거무스름한 거. 여기가 이렇게 어, 좀 밝다. 여자들이 이렇게 이제 화장을 많이 하는데요. 제가 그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어, 결혼을 한 네 번, 다섯 번 한 분이 있었어요. 어, 보니까 여기가 점이 에, 이렇게 이제 그 점, 점이 이렇게 어미 관문에 가서 이런 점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좀 에, 수술 좀 하죠 그랬더니 수술해도 또 생기고 또 생기고 그런데요. 이게 팔자겠죠. 네 번, 다섯 번요. 자, 애도하면 하얀 건 나온다. 부부가 안 되면 검다. 에, 눈이 이게 어미 관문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예, 주름살이 많은 사람들 있잖아요. 이런 사람들이 이제 결혼을 한 번에 안 되는 거죠. 어, 그, 예, 그 이렇게 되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주름살이 웃으면 자글자글한 사람들 있죠. 이런 사람들이 도화예요, 도화. 예, 그리고 어, 눈은 예, 애교살이 이렇게 있는 게 어, 애교살이죠. 애교살이 있는 게 좀 호르몬 분비가 예, 이런 눈이네요. 이렇게 호르몬 분비가 좀 강해서 어, 좀 부부관계를 좋아한다 그랬죠. 어, 그래서 그리고 이런 눈 보세요. 이런 눈 딱 봐도 이게 지금 눈은 밑으로 이렇게 좀 늘어 있는데 아, 눈썹하고 눈하고 이렇게 조화가 안 맞은 사람들이 많아요. 어, 이렇게 이렇게 눈이 위로 올라가고 이건 밑으로 내려오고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. 아니면 이렇게 눈이 위로 올라갔는데 눈썹은 또 밑으로 내려오고요. 이런 사람들이 그, 에, 좀 조화가 안 맞아요. 조화가 안 맞은 사람은 사는 게 좀 힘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아, 여기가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서 이 기색은 아침에 잘 보입니다. 아침에 일어나서 여기가 이제 맑다 깨끗하다 그러면 부부 문제가 없죠. 요즘 부부싸움을 했는데 우리 남편이 우리 아내가 좀 애도를 하는 것 같다 그러면 이렇게 하얀 게 나타날 거다 이거죠. 그러면 좀 조심하고 어, 서로가 이렇게 조심해야 돼요. 그리고 이게 점이 생기거나 거무스름하면 이제 그 예, 부부궁에 이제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이게 이제 기색이 나타난 기색이라는 게 뭐냐면 꽃입니다. 꽃. 꽃이 화려하게 피어야 되는데 에, 잘못 피면 그런 기색이 나타나죠. 어, 이렇게 보면요, 그냥 볼 수 있어요. 어, 뭐 운이 안 좋은 사람들은 음, 이, 이, 그, 이런 게 재, 재라는 게 그 볏짚 태우면 이렇게 막 이런 게 있, 있거든요. 거들거들한 이렇게 얼굴에 올라오고 그럽니다. 어, 또 다른 관상 보여드릴게요. 어, 자, 이, 이, 이분은 여기 보면 이제 그 좀 역마, 이렇게 이렇게 이런 사람들이 기러기 날개 같아서 역마 눈썹이라고 합니다. 아, 이분은 이제 그 밑에는 저기는 없죠. 어, 눈이 이렇게 해서 하백칸이고요. 어, 오늘도 어, 이 정도 할게요. 오늘은 그 부부궁, 예, 자녀운, 예, 자녀, 자녀 이렇게, 예, 이런 게 있다든가, 어, 또 나이대에 따라 틀려요. 나이가 이제 그 여기가 뭐 이렇게 서른아홉, 사십 이렇게 되거든요. 이런 데가 또 하얗거나 뭐 이렇게 새까, 새카먹거나 막 이러, 이러면은 이 나이대 예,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다. 또 상세한 것은 나중에 할게요. 예, 오늘도요 건강하시고 어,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들 하세요.